아프리카TV와 함께하는 에어비스의 템기 초대석 히트맨 편입니다. 카인서버의 간 모니아이고요. 힘이 무려 지금 6000에 육박하는 막강한 세팅이네요. 현재 시로코 랭킹 2등에 무려 시너지, 그것도 속도 시너지가 1.7조나 되는 아주 막강한 세팅을 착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기가 무려 7개조에다가 선택에 먼동에 싱크로, 선먼싱에 암살자, 굉장히 많은 무큐기들을 쉴 새 없이 쏟아붓는 그런 스타일의 히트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는 맛은 있겠죠. 그러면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할렘 시절부터 시작하여 지금까지 히트맨을 재미있게 키우는 카인서버의 갓모냐입니다. 히트맨이란 직업은 힘, 퍼뎀 캐릭으로서 총과 칼을 이용한 스킬들을 사용하여 스타일리시하고 타격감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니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복잡한 조작 역시 필요하지 않고 버프형 시너지 캐릭터의 파티원의 속도를 올려주는 총소리가 멋있는 직업입니다. 아바타 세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모자, 머리는 해속을 착용하고 있지만 정신도 상관없습니다. 얼굴과 목가슴은 공속이 가장 중요합니다. 상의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장도 mastery와 플래티넘 엠블렘은 숙련된 전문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딜적인 부분에서는 장도 mastery를 착용하는 것이 조금 더 세지만 추가적인 util은 적중률만 달려있기 때문에 숙련된 전문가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이유는 숙련된 전문가가 크리티컬을 1레벨당 1%씩 올려주기 때문에 숙련된 전문가는 현재 360만원 정도, 장도 mastery는 197만원. 그 다음은 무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무기는 장도 mastery로 인하여 장도만 사용할 수 있으며 100렙째 무기는 야천도와 금강비장도 그리고 원초의 꿈이 있습니다. 야천도의 옵션을 보시면 속성 추댐 그리고 여러 스증댐 플러스 각성 레벨이 붙어 있습니다. 순간 화력이 좋으며 이각을 쓸 때는 특수 이펙트가 이쁜 색을 가지고 있고요. 금강비장도는 모든 스킬 데미지 증가, 속도, critical util을 챙겨주는 무기입니다. 대부분의 세팅에서는 금강비장도가 좋으며 util 옵션 또한 히트맨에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금강비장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초의 꿈이 한 800만원, 900만원에 5개조는 현재 2억 정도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자기가 12강을 띄우기 약간 무섭거나 하신 분들은 원초의 꿈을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탈리스만에 관한 설명입니다. 히트맨의 탈리스만은 알파 스트라이크와 휩쓸기 요거 두 가지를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35렙째와 40째 필수 탈리스만이에요. 세 번째 탈리스만으로는 대부분 DPS가 가장 높고 이번 패치를 통하여 이득을 좀 본 와일드 헌트를 많이 채용한다는 거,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알파 스트라이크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탈리스만이 왜 초필수 탈리스만이라 불리우는지 이야기를 하자면, 에어비스가 탈리스만이 알파 스트라이크가 없어요.
요런 기술입니다. 알파 스트라이크는 탈리스만이 없으면 희대의 쓰레기 스킬입니다. 하지만 알파 스트라이크의 탈리스만이 있을 시 히트맨의 메커니즘을 바꿔주는 최고의 탈리스만이라 모든 히트맨들이 1순위로 채용을 한다는 거. DPS 역시 굉장히 높은 데다가 시로커 또는 연옥처럼 몬스터가 왔다 갔다 하는 곳에서도 프리트가 가능하여 많은 히트맨들이 채택을 하는 탈리스만이니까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두 번째 탈리스만은 휩쓸기입니다. 이 휩쓸기 같은 경우는 깨알 같은 홀딩 플러스 쿨감을 무려 20%나 감소시켜주는 데다가 DPS 역시 높아 히트맨들이 유틸성적인 측면에서 많이들 채용하는데요. 이걸 통하여 35렙제와 40제는 유틸성 및 channeling 완화라는 구조를 얻게 됩니다. 세 번째 탈리스만은 60제 스킬인 포인트 블랭크에 관련된 탈리스만입니다. 바로 어떤 탈리스만이냐면 요거예요. 이 포인트 블랭크를 사용할 시 동료가 한 명 더 나와서 타격을 해주는데요. 요 탈리스만은 가장 높은 쿨 대비 퍼뎀을 지니고 있으며 여러분들에게 25초 그로기딜에서도 확정적으로 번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많이 채용하는 탈리스만이에요. 황혼의 검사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스킬의 선딜을 대폭 줄여주며 다른 전직 스킬을 캔슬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굉장히 좋은 유틸성을 주는 탈리스만이 45제입니다. 하지만 다른 탈리스만들에 비해 좀 낮은 DPS로 인하여 엄청나게 선호되지는 않고요. 유틸성적인 측면에서는 채용을 고려해볼 만합니다. 그리고 천벌이라는 탈리스만인데요. 기존에는 거의 뭐 사용하는 분들이 많진 않았지만 데미지는 겁나게 센 편인데다가 이번 진각 패치에서 무큐기 중에 가장 높은 상향을 얻어서 한 번쯤 써볼 만한 탈리스만이긴 해요. 리트리파이어는 기존 스킬이 전방 입력과 후방 입력에 따라 딜의 차이가 나는 것을 없애주며 쿨감 장비를 사용하면 25초 딜에 두 번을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어 지딜용으로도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이 신규 탈리스만들이 기존 탈리스만들의 유틸성에 비해선 거의 없는 편이라 선호되진 않아요. 롤랑 스페셜이라는 80렙째 탈리스만은 선딜이 상당히 증가하지만 한방 딜만큼은 어마어마하게 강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강력한 한방 딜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채용은 하지만 선딜이 길어지는 페널티 때문에 선호되진 않는다는 거. 이제 스킬 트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히트맨 같은 경우는 스킬 트리가 어느 정도 정형화되어 있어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35렙째 라인을 바라보시면 여기 알파 스트라이크가 있는데요. 여기를 마스터하고 나머지 아랫라인 무큐기들을 쫙 다 마스터하고 TP까지 찍고 시작합니다. 알파, 휩쓸기, 최후의 일격, 포인트 블랭크, 헬릭스 다이브 요 5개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TP 마스터를 찍고요. 그러면 남는 스킬들은 여기 데드식스라든지 원호 사격, 그리고 카라콜, 요 세 가지 기술 중에 여러분들의 취향껏 주시면 되는데요. 히트맨은 이렇게 스킬 트리가 자유롭고 좋은 직업 중 하나예요. 다음은 아이템 세팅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히트맨은 공속의 영향을 많이 받는 캐릭입니다. 따라서 아이템 세팅이 공속과 쿨감이 부족하다면 많이 답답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공속을 올려주는 템 세팅이 중요하다 생각됩니다. 숙련된 전문가를 통하여 크리티컬을 추가적으로 얻을 수가 있어 장비에 크리티컬 보정이 없는 장비를 쓰게 되면 피부나 오라 등에서 물크를 챙겨주시면 되고요. 추천드리고 싶은 장비는 바로 원동 세트입니다. 크리티컬 그리고 공케이속 플러스 util 상승, 쿨 타임 감소까지 25초 딜표에서는 조금 약하게 나올 수 있지만 실제 써보게 되면 쿨감으로 인한 스킬 사이클이 빠르며 특정 탈리스만의 쿨 타임 저격을 통한 25초의 사용에서 플러스 1 선택 세트를 기반으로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세팅이 변화가게 됩니다. 선택의 원동의 암살자까지 이용을 하게 되면 벽파일섬도 25초에서 두 번이나 박을 수 있어 어마어마한 댐뻥을 해주게 됩니다. 시로코 장비는 암살자라든지 가장 무난한 수문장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비에 속도 util이 거의 없다면 로도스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스킬 사용 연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맨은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ASDF 건반 누르기 캐릭이나 후딜 캔슬 키를 이용한 메커니즘이 살짝 있어요. 첫 번째로 숙련된 전문가로 인해 사격 스킬들 앵글샷이나 기습타격, 알파 스트라이크, 택티컬 같은 기술 후에 총검사의 검술 스킬로 연계가 된다면 여러분들의 후딜이 감소가 된다는 거 한번 직접 해보실래요? 지금 이렇게 맞아요. 총 쏘는 기술을 쓰고 나서 검술 스킬을 연계하면 후딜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카라콜과 포인트 블랭크 역시 캔슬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체갑이 넘사벽으로 느껴지지도 않으니까 초보자분들은 만약에 그 후딜에 대해 신경 쓰는 게 어려우시다면 ASDF 건반 누르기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제 25초 딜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세팅 값을 내가 봤는데 이거 굉장히 쿨이 빡빡할 것 같은데 이게 25초 딜에서는 오히려 너무 쿨이 많아서 기술들이 다 안 들어갈 것 같아. 25초 세팅이 아니라 지속딜. 맞아요. 25초 딜은 신경을 안 쓰면서 하고 있다. 확실히 속도 시너지. 아니 휩쓸기가 나는 25초에서 어떻게 4번이 찍히나 신기해. 헬릭스 다이브까지 다 들어왔고 기술이 지금 현탐이 없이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또 휩쓸기 쓴 거 아니야? 도대체 47 스킬이 몇 번 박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2각과 3각의 channeling 시간 동안 기술들이 충전이 돼요. 봐봐.
미친듯이 많이 쓰죠. 그로기딜이 아니라 지속딜에 강화를 둔 건데 어마어마하게 센데요. 지금 알파 스트라이크가 3번이 들어갔습니다. 무려 점유율이 20%. 여명의 비상 각성기가 1400억. 그 다음 휩쓸기를 3번을 쓰네요. 이게 1000억. 황혼의 날개도 1000억. 벽파일섬 같은 경우는 지금 2번 잡혔네요. 여기 알파 스트라이크가 버그로 인하여 다른 스킬과 같이 쓰면 알파 스트라이크의 다른 기술들이 합산이 된다. 또 이런 버그가 있다고 하네요. 이제 히트맨에 대해 어느 정도 개념이 정립이 된 것 같은데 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진각성 이후의 성능은 여전히 바닥입니다. 속도 시너지라는 특이점 때문에 기존에도 낮은 계수를 보유하고 있었던 우리 히트맨은 진각을 하면서도 고작 10% 정도의 스킬 상향을 먹어 최하위권 계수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특유의 타격감이라든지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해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은 꼭 이 캐릭을 키워보라고 말하고 싶어요. 개선되었으면 하는 부분은 많은 다단히트로 인하여 역경직이 많은데 역경직 감소와 데미지 상향 그리고 설치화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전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완벽한 조합이 모였어요. 에어비스가 현재 택시너지로 일단 보조를 해주고 있고, 버퍼 역시 23만 이상의 막강한 리치카라는 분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에테르나 시너지가 최강의 딜 보조를 해줘요. 그러니까 암살의 선택의 먼동이라 한방 딜러들처럼 까는 요런 이미지보다는 야금야금 쉴 새 없이 까버리는 요런 메커니즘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초, 20초가 넘어가는 시점에서 피를 깎는 솜씨는 넘버 원이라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히트맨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니 근데 지금도 살짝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는데요. 피가 쭉 달아요. 자, 이제 그로기가 나왔습니다. 그로기 나오자마자 그냥 각성기로 쭉 때려버리면서 피를 야금야금 갉아먹었습니다. 자, 벌레 대상의 피가 일단 한 번에 <laughs> 좌자작. 아니 이게 <laughs> 이야, 지금 분명히 지딜 컨셉이라고 했는데요. 추방자에서는 순딜러와 큰 차이가 없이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제 보스 만나러 왔는데 드루이드 미아, 얘 말 그대로 그냥 삭제가 되는데 바로 여기서 도망가다가 네, 가는 도중에 사망입니다. 플레이 스타일이 네, 말 그대로 총검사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35% 증댐 들어와온 상태고요. 휩쓸기, 묵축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거기에 진각성 박았고, 이게 암살인가요?
아니, 무큐가 텀이 없이 계속 이어져요. 현탐이 없어요. 이게 뭐지? 진짜 이게 암살이네. 대박. 봤어? 록시로 인한 한 방에 벅 하는 모습도 좋지만 우리가 검은 연옥이라든지 고난이도 막강한 컨텐츠로 갈수록 이런 지딜적인 측면이 많이 부과되거든요. 자, 오늘 이 지딜을 오늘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데바스타르가 보입니다. 지금 히트맨 기술들 보세요. 빠바박 계속 때리고 있죠. 자, 지금 진각 들어가고 이제 변신 유도 타임에 자, 각성 맞았고요. 막타 맞았고 지금 오케이. 바로 변신 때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30%밖에 안 남았어요. 휩쓸기 바로 들어간 상태에서 카라콜, 여기서 마지막 헬릭스 다이브로 마무리. 확실히 록시 세팅에 한 방은 없어요. 여러분들 연옥 2단계를 직진으로 그로기 없이 카운터 증댐만으로 잡아낸다고 합니다. 히트맨은 분명히 계수가 낮은 직업이라는 거 꼭 감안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이제 콜링 제이드의 피가 다는 걸 보자면 <laughs> 그냥 삭제되는데요. 자, 이제 앞에 길로 이동하겠습니다. 25% 증댐. 네, 맞아요. 원래 다들 여기 이 검은 연옥 2단계 아랫길 가는 게 정석이 돼가지고 본능적으로 아랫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 이해합니다. 첫 번째 네임드, 반야 만났는데 시작하자마자 휩쓸기로 들어오면서 뭐야? 시작하자마자 반피가 야금야금? 네. 아, 반야가 그 와중에 많이 움직이고 있죠. 하지만 그 움직이는 와중에도 네, 피를 살짝 까내면서 막타를 쳐버립니다. 좋아요. 깔끔해요. 실제로 다른 세팅들에 비해 지금 뭐 아포라든지 이런 게 꺼졌을 때도 계속 무큐가 연계가 되는 장점이 있고요. 검은 교단의 길 아랫길로 출발했고요. 와, 지금 벽파이섬과 휩쓸기가 기본기처럼 사용이 되고 있어요. 아니, 현탐이 없어요. 뭐야 이 세팅. 봐봐, 지금 휩쓸기가 무슨 방 이동할 때마다 들어가지네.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아포가 꺼진 상태입니다. 자, 히트맨의 여기 상태를 볼 수 있겠죠? 자, 피르가 야금야금 까이면서 이게 지딜이죠. 지금 보세요. 뭐야? 각성쿨이 또 왔어? 어잉? 자, 바로 냉가드 패턴 나오나요? 자, 이 패턴 그냥 무시하고 잡아냅니다. 아니, 거기에 난입까지. 대박. 개꿀. 하늘이 도와주는데요? 보상까지 이거 우리 3단계 보상 받아먹으라고 구도를 해주고 있네. 여러분, 다들 던담이나 던파 오프 같은 사이트에서 25초 딜만 바라보는데요. 실전, 어려운 던전일수록 지속딜이 빛을 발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죠? 연옥 4단계에서 뭐 런처 금지라는 단어는 많이들 봤을 거예요. 그만큼 캐릭터의 성능이 체감이 되거든요. 이 히트맨은 충분히 연옥 4단계 같은 데 가서도 자신의 역할을 다 수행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쿨초까지 했고요. 바로 이제 오닉스 블랙 잡으러 왔습니다.
순식간에 피가 날아가네? 이제 여기서 이 지디를 또 한번 볼 수가 있는데 네임드가 두 마리가 나와요. 무큐기가 끊김이 있는지 없는지 요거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동안 단 한 번의 무큐가 끊이지 않았다는 거 놀랍죠? 맞습니다. 쿨 타임 50초에 육박하는 벽파일섬이 지금 10초대로 지금 떨어졌어요. 쿨 타임이. <laughs> 그것만 봐도 말이 안 돼요 이게. 어씨. 자, 바로 지금 패턴 나왔고, 네, 기술 몇 번 따다닥 후드려 패가지고 사막. 자, 바로 이동합니다. 이러다가 진짜 아포가 꺼지기 전인데도 아직 무큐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헬릭스 다이브로 한 방에 처리. 자, 이제 슬슬 아포가 꺼질 것 같긴 한데, 자, 아포가 꺼지기 전에 이미 기술로 잡아냅니다. 지금 심지어 아포가 꺼진 상태예요. 그런데 피가 유의미할 정도로 달고 있어요, 여러분. 자, 계속 딜 들어갑니다. 자, 각성 계속 들어가면서 아포가 꺼진 상태에서 무큐기 각성. 아, 하지만 진각이 무적에 씹혔어요.
시작해볼까?
자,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패턴 하나. 자, 아랫라인으로 따라오시고요. 놀랍게도 현탐이 없습니다. 네, 스무스하게 아이스크림 녹이듯이 잡아내요. <laughs> 마지막 보스만을 남겨놓고 있어요. 심지어 오늘 그로기 없이 카운터만으로 잡아냅니다. 그로기가 현재 없는 상태예요. 네, 시작하자마자 휩쓸기, 알파 스트라이크, 헬릭스 다이브 등 무큐기로 야금야금 피를 까고 있고요. 벌써 지금 한 30% 정도가 일단 달았습니다. 자, 계속되는 기술 연계. 자, 이제 여기 던전 들어가서 오케이, 3번이면 어떻게 보면 좀 때리기도 좋은 구조예요. 자, 심지어 얘 그로기 패턴도 집에 들어가서 다 같이 피하면 되겠죠. 자, 스타로스 계속 때리고 있어요. 피가 까입니다. 자, 달고 있어요. 네, 반피 야금야금. 자, 12시 방향 피하기. 여기서 자, 어떻게 될지. 자, 살살 계속 까고 있는데요. 자, 오, 여기서 튕겨나가지 않으면서 이걸 그대로 잡아내네요. 자, 남은 30%까지 야금야금. 아니, 근데 지금 현탐이 없어. 뭐야, 이거 완전 프리 딜 아니야? 이게 지금 말이 돼요? 지금 무큐기를 몇 번씩 쓰면서 혼자 잡아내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오늘 무큐 횟수 봐야 돼. 지금 현탐이 안 왔어. 1분을 넘게 쳤는데 현탐이 없이 클리어를 해요. 휩쓸기를 지금 무려 10번을 썼어요. 5조인가요? 여명의 비상 한 번 들어갔고, 벽팔섬이 3번, 포인트 블랭크가 4번, 최후의 일격이 4번. 아니 이게 뭐야. 헬릭스 다이브가 3번. 이게 상급기들이 무슨 기본기 마냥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6월달에 이거 괜히 뭐 속도 시너지라고 딜 좀 이렇게 최하위권에 두지 말고 개수 좀만 올려줍시다.